할 수 있는 게 죽은 척 같은 거밖에 없어서 이렇게 만지면은 눈 감고 이렇게 죽은 척 하기.
<laughs> 우와, 귀엽다.
오케이.
어우, 지금 말도 못 시키겠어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우리 골드핸즈 대표님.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예, 지금 왔는데 너무 무거운 거 작업 중이라 야, 인사도 제대로 못 드리고 지금 이거 사이즈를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 미터는 거뜬히 넘어 보이고요.
네. 아, 요것만 넣고 상단 돌려야 되니까 이거 다 이게 이제 수면부가 되는 거예요.
아, 지금 요 밑에 있는 거는 그럼 뭐예요? 수면부.
네, 수영장입니다. 수영.
네네. 대표님 이거 사이즈가 몇이에요?
이게 이천사백에 천이백.
이천사백에 천이백이요? 제가 그 재미난 작업 있다 그래가지고 <laughs> 연락도 안 해주셨는데 제가 찾아왔거든요.
바뀌었어?
지금 여기에 뭐가 들어가려고 이렇게 큰 어항을.
이게 이대로 가서 이렇게 된다고.
이걸 지금 들어서 옮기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명. 아, 이거 왠지 도와드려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와,
방금.
와, 죽인다. 저거 무게가 얼마나 되는 거예요?
어. 아, 무게는 뭐 그렇게 무겁진 않, 않아요.
무겁진 않아요? 아, 그래요? <laughs> 일곱 명이 낑낑대던데요? 저거 지금 유리 두께도 꽤 되는 것 같은데.
유리도 십이 티 쓴 게 쳤을 때 파손되지 않아야 되니까.
네. 어, 근데 십이 티 정도면은 괜찮나요?
오, 아마 한번 쳐보시면 주먹이 부서질 거예요.
<laughs> 아, 그 정도예요?
네, 이제 현장에서 조립하는 것만 남았고.
미쳤다. 여기가 지금 일산이고요. 여기는 랩아카데미. 아웃사이더 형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반갑습니다. 아, 네네.
환영합니다. 오늘 또 무슨 일로 오셨죠?
아, 저 제가 듣고 싶은 건데요, 지금.
네.
예, 엄청난 대형 수조를 지금.
아. <laughs> 네, 저희 이제 랩아카데미에서 좀 리뉴얼을 하고 있어요. 교육적인 분야에서 좀 다양하게 확장을 하면서 더 건강하고 그리고 더 좋은 환경에서 개체들을 키울 수 있게 이제 준비를 하던 끝에, 네.
근데 여기 랩 아카데미라는 곳이 어떤 곳이에요?
어, 저희 랩 아카데미는요, 이제 제가 랩을 알려주는 곳입니다.
랩.
<laughs> 네, 농담이고요.
형님이 잘하시는 그 랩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laughs> 네네. 그 알에이피가요, 약자인데요.
네.
Reptile, 그리고 amphibian, 그리고 plants. 그래서 파충류, 양서류, 식물, 그리고 그들이 사는 사육 환경, 이런 것들을 가르쳐주는 사설 교육기관이에요.
아, 분양하는 곳이 아니라 교육기관이군요.
네네네. 네, 그리고 저희는 분양을 하기도 하지만 교육 후에만 분양을 하고 있는 시스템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히려 학생들이 어떻게 하면 잘 키울 수 있을지를 공부하러 오고, 자신들이 아는 정보 지식들을 나누고, 또 잘못된 부분은 같이 또 알려주고 바꿔나가고, 그렇게 지속적으로 쭉 오랜 시간 동안 한 끝에 나중에 결국은 내가 좋아하는, 내가 키우는 이 개체들도 건강하게 키우고 관련된 지식을 바탕으로 양서파충류 관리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친구들까지 이곳에 다니고 있는 곳입니다.
아, 형, <laughs> 아, 형님 그냥 기본적으로 말이 빠르시네요.
네. 아, 랩, 랩 같나요?
<laughs> 아니, 그리고 지금 이곳 말고도 옆에 매장이 하나가 더 있는데, 어, 뭐가 다른 건가요?
<laughs> 네. 네네. 이쪽에서는 대형종 위주의 친구들을 가지고 하는 실습 어, 수업들, 그 다음에 사육 환경을 구성하는, 구현하는 그런 작업들을 가르치는 공간이고요.
네.
요 바로 옆에 있는 건물에서는 조금 더 이론적인, 네, 이론적인 수업 플러스 vivarium에 특화된 제작, 이렇게도 나눠져 있고요.
아. 음.
네.
여기에 지금 들어갈 친구가 <laughs> 이쪽은 뚫려 있구나.
아니, 단테리움이 직접 들어가실 건데. <laughs>
네, 여기는 저기 뒤에 문이 있어요.
그 이쪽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거 먼저 하고
와, <laughs> 이거.
계단 계단 그,
<laughs> 아니, 테라핀 계단만 보다가 씨.
그 테라핀 계단 봤죠? 그거예요. <laughs> 좀 큰, 큰 거죠?
와. <laughs> 장난 아니다.
유명하잖아 원래.
진짜 역시 골드핸즈 이 대형 어항 쪽에서는 top class.
아,
아니, top class가 아니고 top이죠.
최고의 또라이가 되기 위한 거를 꼭 지키기 위해서
아, 이렇게 와가지고 일일이 다 조립을 또, 아이고, 누워서 작업도 하시네. <laughs> 이게 지금 여기 수조도 물이 꽤 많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아, 요게 천이백에 천이백.
천이백에 천이백 정도 보면 돼요.
이 유리가 지금 십이 티래요. 성인 남자 손가락 굵기만 합니다.
오늘 다 돌리고 가동까지 다 합니다. 그래야 누수도 이제 테스트 되니까 다 확인하고 가야죠.
여기 레일 같은 거는 뭐 조명 같은 게 달리는 건가?
눈썰미가 좋아.
아, 그쪽에 레일이 있구나.
그렇죠. 이 문에서 감동해요, 사람들이. 아직까지 파충류장에 이런 미친 짓 하는 놈이 없거든요.
음.
<laughs> 비싸요, 얘가.
에.
단가를 맞추려고 하다 보면 이거 못 넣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역시 최고의 또라이. 대표님, 보통 이 정도 이 사육장을 제작부터 설치까지 얼마 정도가 소요가 돼요?
네. 한 달
한 달 정도?
빨리 만들면 한 달.
그죠? 어.
저희가 일이 많으면 이제 조금 더 걸리는데 얘는 지금 서로 일정 조율하다 보니까 워낙 바쁘신 분이라 지금 요거는 한 달 반?
네. 그니까요. 한 달 반. 오늘 작업 시간은 어느 정도 예상하시나요?
우리가 아까 한 몇 시부터 했죠? 열 시 반? 열두 시 전에 끝내야죠.
아우, 그래요?
네.
<laughs>
태고 집 나간다.
헐. 어, 신발 물었어.
저는 신고 가야 되는 건데.
얘네들이 이구아나인가? 음, 뭐 이렇게 쳐다봐? 뭐 구경 나온 것처럼? <laughs> 야, 찌려보네. <laughs> 되게 웃기게 생겼네.
다리 없는.
아, 다리 없는 도마뱀이에요?
응, 다리 없는 도마뱀.
뱀인 줄 알았더니 얼굴 생긴 게. 아니, 저거는 도마뱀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얘네들은 여기다가 키우는 거예요?
아, 오늘 물 엄청 좋아요.
와, 신기하다. 이런 것도 처음. 아니, 도마뱀이 어항 안에 있어.
얘 이제 helmeted 이구아나 안 움직여서 좋아요.
어, 이거 약간 공룡같이 생기는데. 안 움직인다고요?
이렇게 놔두면 내일 아침까지 이렇게 있을 거예요.
<laughs>
네.
와.
지금도 아무리 가까이 가도 안 움직이네요.
와, 진짜 신기하다.
잘. 할 수 있는 게 죽은 척 같은 거밖에 없어서 이렇게 만지면은 눈 감고 이렇게 죽은 척 하는 게,
<laughs> 우와. 귀엽다.
아까 본 게 수컷이고 나뭇가지 같은 게 얘가 암컷이에요.
뭐가 <laughs> 아, 찾는 것도 어려워.
얘도 이제 이렇게 놔두면 또 내일 아침까지 이러고.
<laughs> 아니, 발도 공중부양하고 있어. 어, 오, 오, 오.
어, 어, 오늘 최대로 많이 움직인다.
<laughs> 이런 건 뭐예요, 용도가?
이게 여기 아까 어항하고 요 틈 사이에 있었죠.
네.
손가락이 들어오면 안 되니까 혹시 사람들이 이제 안전상, 그리고 얘도 여기 보면 지금 라운딩 돼 있잖아요.
아, 거기를 막는 거구나. 와. 예, 예, 예.
부딪혀도 안 다치겠죠, 이러면?
아, 아, 이런 것까지 생각해갖고 만드는구나.
어, 많이 생각했어요.
이것도 알인가요? 저 동그란 거? 완전 다, 음.
이거는 근데 무정란인데 교육용으로 이제 알려주려고 갖고 있는 거고요.
예.
육지거북이 알이에요.
와, 완전히 동그랗다.
엄청 동그라지. 무정란, 유정란 구분법이라든지 이제 숨구멍 표시해주는 거, 그 다음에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비교하느라 저희가 직접 번식한 알거스 모니터.
예.
이 친구는 최근에 있었던 양재 에이티센터에 있었던 Reptile Fair breeding competition에서 또 삼 등인가 했던 이 친구.
와. <laughs> 야, 알도 되게 다양하게 많이 있구나. 해칠링들도 있던데 저것도 여기서 버...
네. 아, 저 친구들은 교육용. 일부는 이제 교육용으로 쓰고 일부는 원하는 친구들한테 교육 후에 이제 분양하고 있고요.
오, 좋다.
얘네는 이렇게 물 뿌려주면 물을 워낙 좋아해서 등목하듯이 일어나요.
네.
이게 되게 매력이에요.
아, 우와.
일어났죠, 지금.
우와.
알다도 일어날 거예요.
어, 저렇게 다리를 쭉 펴고선.
네. 물 뿌려주세요 하는 거예요.
<laughs> 이제 조립은 끝난 거예요?
네, 이제 여기다가 물 채우고 sump 잘 돌아가는지, 혹시나 뭐 배관 부위에서 누수가 없는지 테스트 할 거예요.
네. 야, 생각보다 작업이 빨리 끝나네요, 진짜.
아마 물 받는 시간이 더 걸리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laughs>
우리 뭐 그동안 밥 먹고 오면 되겠죠? 이거 어항 보고 이제 테라핀 하시는 분들은 아, 테라핀 많이 넣을 수 있겠다 생각하고. 네.
네, 저도 아까 이거 딱 보자마자 진짜 아, 아홉 마리 다 때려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아 테라핀 생각났어요?
<laughs>
아홉 마리. 어, 충분하지 않을까요?
대표님, 아까 저희가 시작을 한 열 시 반 그 정도에 하지 않았나요?
아, 여기가 일 층이기도 하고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저희 시스템 내에서는 저희가 어느 정도 공장에서 준비를 해오죠. 그만큼. 저희는 이제 물을 받고 확인하고 가는 것까지 좀 하고 싶어가지고 누수 부분이나 혹시 저희가 없을 때 클레임이 생길 수 없으니 없게끔 만들려고.
그죠? 아니, 이게 사이즈가 엄청 큰데 지금 저 시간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지금 <laughs> 열두 시밖에 안 됐는데 한 시간 반 만에, 보통 가정집에 그냥 두자 일반인이 세팅하는 시간보다 더 짧은데요?
밥 먹고 맨날 이것만 하니까 뭐.
<gasps> 와, 미쳤다 진짜.
또 느낌 완전 다르네요.
어, 멋있다.
저거 하나 빨렸는데 이때가 제일 좋지 않아요?
그죠?
샘물 처음 딱 받았을 때 아무것도 안 넣고.
<laughs> 맞아, 맞아. 이게 용접으로 <laughs> 마무리를 한 거라고요?
네. 지금 점점 좋아지고 있고 용접을 좀 과하게 하더라도 최대한 해달라고 해요.
와, 진짜.
거기서 사실 단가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일단 안전해야 되고.
이제 지금은 뭐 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밸런스 잡는 건데, 여기서 모터가 쏘는 양하고 수조에서 물이 들어오는 양하고 조절이 되면 이 소음이 안 나요.
네.
우와. 오, 수영 잘해.
와.
겁나 잘해. 와.
이쁘다.
신났다 얘.
와, 장난 아니다.
와, 멋있다.
형님, 설치 완료됐는데 어떻게 생각하신 대로 잘 나왔나요?
네. 어우, 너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준비하고 하고 해도 사육 환경은 실제로 야생에 비교했을 때는 부족하다고 항상 생각을 하니까 많은 시간 또 구상하고 상의하고 고민하고 설계하면서 이렇게까지 딱 오늘 완성이 됐는데 아주 마음에 듭니다.
네. 아, 그럼 여기는 이제 언제쯤 들어올 예정인 거예요?
어, 이제 시설 등록 신청을 완료한 다음에 이제 승인 떨어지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양도양수로 이동해가지고 한 이 주 정도?
네.
네, 이 주 정도 후에 이제 들어오지 않을까.
음.
네, 그때도 오실 거죠?
아유, 와야죠.
좋습니다. <laughs> 직접 또 집어넣는 거, 들어가는 거.
<laughs>
네. <laughs> 그때 들어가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